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는 바코드 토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저번에 댓글로 이거 미니맵 위치 왜 바꿨냐고 질문이 한번 들어왔었는데, 이거는 그 모니터가 한번 부서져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커브드 모니터를 쓰다가 세로 모니터로 바꾸니까 저 끝에 미니맵이 잘 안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이렇게 좀 미니맵이 가까이 보이게 적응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서플 지어주고요. 여기 일 번, 삼 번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쯤 왔을 때 C 누르면은 좀 더 잘 캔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시간 되면 당겨줘도 되고요. 당겨주고 당겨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십오, 십일 barrack. 이거 맵이 폴리였나? 투혼인가? 기억이 안 나네. 자, 일단 십이 가스 준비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올라가지고 폴리 같은데? 모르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억이 안 나. 자, 이제 서치 보냅니다. 투혼이네. 아직도 맵 구분을 못하다니. 자, 땡길 수 있는 거 땡겨주고. 자, 이렇게 잘 깨는 걸로 미니맵, 그 미네랄 옮겨주고, 다이다이도 붙여주고, 서플 찍고, 마린 찍고. 자, 가스 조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서치 나왔죠? 자, 코어 완성될 때 zealot 나오는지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zealot이 안 나오네요. 자, 사업 돌리고. 그러면은 원서치의 이점을 살려서 원마린 더블 준비해봅니다. 자, 에스씨비로 이제 dragoon이 이때쯤 이제 나오잖아요. 곧 dragoon이 나올 때 에스씨비를 쫓아오면은 바로 command 먼저 짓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mmand 이렇게. 자, 그리고 애드온 달아주고 투카스 올라가지고 도망가. 자, 그리고 위험할 수 있으니까 벙커 하나 지어주고요. 자, 마린도 하나 찍어주고. 안돼! 오, 살았다. 자, 에스씨비 잠깐 쉬면서 탱크
부속 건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넣어주고 서플 지을 준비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vulture를 뽑았으면 이미 vulture가 나왔을 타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잠깐만. 수상한데 수상한데 일단 앞마당을 가는 건 봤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선마린 찍어주고 탱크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속업 먼저 해볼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자, 앞마당 봤으니까 일단 당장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당장은 무리하지 않습니다. 한 사 마리 정도까지 뽑아보고요. 탱크 하나 또 뽑아주고 삼 탱크 러쉬 한번 가볼 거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간단히 러쉬 한번 가볼 준비. 자, 서플 지어주고, 자, 이제 이렇게 탱크 나오고 vulture 좀 뽑아주고, 이제 엠베는 지어야지 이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오케이.
기꺼이.
드라 개수를 봤을 때 당장 날빌은 아닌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그래도 주의해주면서 띄워서 보내주고, 자, 팩토리 늘려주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자, 한번
전진 앞으로. 이동.
공격,
목표 설정.
이렇게 공격.
기꺼이.
자, armory 이렇게.
자, 그리고 vulture 두 개 한번 나가봅니다. 탱크 또 뽑아주고요. 자, 터렛 일로 한번 가보자. 뭐가 있나. 셔틀 하나 더 미리 뚫어놓고, 터렛, 터렛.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완료.
자, mine up까지 됐어요.
대장님.
mine up 하나 해주고 들어가 봅니다. 뭐 딱히 없죠? vulture 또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자, 이렇게 mine 또 박아주고요.
오, 그 정도쯤이야.
Mine, mine 계속 뽑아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자, 근데 딱히 뭐가 없는 것 같아, 당장.
말씀하시죠.
이제 스폰으로 준비해줬지. 뽑아주고 아카데미도 지어줍니다. 그리고 vulture 한번 난입 시도해볼게요. 뭔가 셔틀이 있네. 자, 들어가 일단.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연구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자, 이렇게 시간 끌어주는 것만 해도 참 좋죠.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리버는 아니죠. 터렛은 계속 짓지 않습니다. 자, 팩토리 늘려주고 셔틀 또 지어주고. 사, 오, 육 번, 칠 번, 사, 오, 육, 칠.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자, 이렇게 mine 좀 박아주고 이제 시야 좀 장악하러 갑시다.
뭐랄까요?
이렇게 장악합니다.
그 정도쯤이야.
잠깐만, mine 좀 박아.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뭐야, 뭐가 왔어.
목표 설정.
골리앗도 뽑아주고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입가이. 이동. 입가이.
오케이, 싸워줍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단 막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잘 막았어요.
갑니다.
가스 넣어주고 이렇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 탱크 그렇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동.
시행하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서플 또 채워주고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vulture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mine 이렇게 박아주고 터렛 하나 여기다 더 박아주자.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 팩토리 또 늘려줄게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모자르지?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팩토리 하나 더 지어주고,
뭐랄까요?
통신 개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스캔, 서플, 서플, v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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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 작동 중.
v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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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자, 공일업이 됐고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자, 공일업 서플 또 지어주고,
계획 있으십니까?
뭐야, 하나씩 밟고 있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오케이, 계속 밟아주고 있어요.
네, 갑니다.
마인 또 박아주고, 서플, 이제 팩토리 늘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그리고 상대 체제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딱히 뭐 없죠? 탱크 탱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이렇게 마인 박아주고요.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갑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스톰 뿌리고 뭐 딱히 없죠?
위치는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인 박아주고, 시즈 모드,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예.
Turret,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turret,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딱 지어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인 다 박아놓고요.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서플, 서플.
문제 없습니다.
잠깐만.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마인. 마인 다 박아두고.
목표 설정. 명령 알겠습니다.
오케이. 탱크 탱크. 자, 서플 지어놓고요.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이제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탱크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올라가 보자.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자, 공일업한테 starport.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랄까요?
자, 올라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투 셔틀이네요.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전진 앞으로.
방벽백.
이동.
그러면은 게임을 마칩니다. 어디 보자. 자, 원서치일 때 얘를 따라오면은 무조건 좋아요. 그러면 내가 짤 수가 있거든. 따라오지? 그러면은 one marine 벙커 command 찍고 미리 에스씨비 갖다 놓기. 자, 계속 따, 쫓아오네. 그럼 마린 늦게 찍어요. 자, 그러면 내가 기분 좋지. 그리고 넥서스까지 받고 여기 probe가 있어서 살짝 의심은 했는데 넥서스를 지었기 때문에 여기 pylon을 왜 짓는 거야 도대체. dropship 대비 있지? 자, vulture로 이제 시야를 장악해주고 한번 찔러봅니다. 다행히 들어가서 체제를 다 봤어요. 셔틀은 봤는데 로보틱스가 없고 그 뭐냐 리버 뽑는 건물이 없으니까 어 이거 뚫기구나 생각을 한 건데 어씨 이거 안 뚫릴 줄 알았는데 뚫리더라고. 일로 들어오네. 자, 그래서 살짝 위기가 있었는데 그만큼 상대도 쥐어짠 거거든요. 자, 잘 막았고 추가로 오는 것도 어찌어찌 잘 막았어요. 대처가 미흡했네요.
자, 이것도 어쩌지 막았고, 이제 상대는 쥐어짠 거야. 사 게이트에서 쥐어짠 건데 이제 멀티가 늦었죠. 십 분 때. 그리고 아마 포지도 안 돌린 걸로 알아. 포지도 없는데 나는 이제 공일업 쳤을걸? 그치? 자, 오 팩 대 칠 팩 싸울만해요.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dragoon이 많이 간 거를 봤고 마인에 상한 것도 내가 중간중간 봤기 때문에 은근슬쩍 간 거예요. 은근슬쩍 가서 싸우는데, 아, 요게 왔으면은 후속 병력 합류가 좀 아쉽습니다. 자, 여기서 망할 뻔했지만 다행히 버텼고 수리해주는 거. 자, 이제 상대는 사맥이 없는 상태인데 나도 이제 삼 컵을 안착시키죠. 싸우면서. 자, 이러면서 이제 탱크 강제 어택 이렇게 하면은 무난히 이겼어요.